라이즈, 리아이즈 는 데뷔곡 Get A Guitar, Get A Guitar으로 선보인 인기 무대를 통해 신곡 Love 백십구, Love 백십구으로 인기의 중심에 자리하고 있다. 이들은 최근에 발표된 멜론 주간 차트 일월 팔에서 십사일에서 Get A Guitar로 십팔 위, Love 백십구로 이십일 위를 기록했으며 특히 Love 백십구는 오늘 오전 아홉 시 기준 멜론 탑 백 차트에서 십일 위를 기록하며 차트 붙박이 곡인 Get a Guitar를 뛰어넘는 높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. 뿐만 아니라 Love 백십구는 벅스 주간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을 뿐만 아니라 지난 오에서 십일 일 동안 집계된 유튜브 한국 인기 뮤직비디오 주간 차트에서 일 위, 유튜브 뮤직 한국 인기곡 주간 차트에서 십 위, 스포티파이 Weekly Top Song 한국 차트에서 십 위에 진입하여 데뷔 사 개월 만에 라이즈가 가진 라이징 파워를 재확인시켰다. 먼저 Love 백십구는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전세계 아홉 개 지역에서 일 위를 차지했으며 중국 큐큐뮤직 한국 음악 주간 차트 및 급상승 차트에서 일 위, 일본 라인뮤직 실시간 Song Top 백 차트에서 일 위, 애플뮤직 오늘의 Top 백 대한민국 차트에서 일 위, 멜론 핫 백 발매 삼십 일 이내와 벅스, 바이브에서도 일 위를 차지하는 등 다양한 음원 플랫폼에서 예열을 거듭하며 큰 주목을 받고 있다. 라이즈는 다양한 차트에서 거무스름한 성적을 거둬내며 지난주 음악 방송에서는 Love 백십구 무대를 선보였다. 그들의 퍼포먼스는 첫사랑의 감정을 소환하는 듯한 감미로운 음악과 함께 일일구 포인트 제스처로 가득 차 돋보이는 드라마틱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. 한편 라이즈는 일월 십칠일 오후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방영되는 tvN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하여 더욱 다채로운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. 이들은 무서운 흥행세를 보여주며 음악 신스테이지에서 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들만의 매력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.